제네시스 G90 삼 점 오 터보 안전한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 등록한 이천이십이 년형 실주행거리 칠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신차 보증 넉넉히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신차 가격이 무려 일억 천이백만 원의 고가의 차량이고요. 추가 옵션만 천구백만 원 추가되어져 있는 옵션까지 좋은 차량, 오늘의 차량입니다. 실내를 보시게 되면 화사하고 예쁜 보로도 레드 내장재가 되어져 있고요. 시그니처 셀렉션 옵션이 더해져 있어서 나파 가죽 시트와 스웨드 가죽 내장재 옵션까지 적용되어져 있는 멋진 차량입니다. 프리미엄 컬렉션 옵션 적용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around view, 사이드 뷰 모니터와 후석 컴포트 패키지까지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동 시트까지 적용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특히나 후석에 누워서 갈 수 있는 리무진 부럽지 않은 의전용 시트 적용되어져 있어서 더욱더 멋진 차량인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무엇보다도 합리적인 가격, 전국 최저가인 가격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가격 안내합니다. 오늘의 차량 가격은 칠천백사십만 원입니다. 칠천백사십만 원에 정말 합리적인 가격에 안내해 드렸으니까 오늘의 차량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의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는 제네시스 G90 전문적으로 매매하고 있는 만큼 사무실에 약 삼십여 대 보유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오셔서 이 차 저차 꼼꼼히 비교해 보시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멀리 계셔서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직접 차량을 가지고 배달해드리는 홈서비스 실시하고 있고요. 저렴한 매매를 위해서 알선 수수료 없이 깔끔하게 거래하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